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개를 접어볼 거예요. 이 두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세울 수도 있답니다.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눈 스티커를 붙이면 더 실제처럼 느껴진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색종이를 가져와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X자 모양 선이 날 건데요. 그 중에서 이렇게 한쪽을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나머지 한쪽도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 반을 접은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접고 이 끝부분이 여기에 만나도록 접으면 쉬워요. 그 다음 이 뾰족한 부분을 이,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눌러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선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선이 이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부분 한쪽을 들어서 이렇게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. 다시 펼쳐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조금만 한 번 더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해주세요.
그 다음 이 끝부분이 여기에 가도록 이렇게 접은 다음에 그 선을 따라 뒤집어서 뒤집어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 약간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그 선을 따라서 안으로 넣어접기를 다시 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이 부분을 따라 선을 이렇게 내주세요. 이 부분이 나중에 이렇게 세워지는 부분이 될 거예요. 이것이 물개의 발이랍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눈 스티커를 가져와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반대쪽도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하면 물개 완성이에요. 이렇게 물개를 끼워서 세울 수도 있답니다. 그럼 다음 종이접기에서 만나요. 안녕.